자, 갑니다. 자, 3, 2, 1, go! 자, 스트레치. 탕, 탕 두 번 뛰고 빵 드세요. 두 번 뛰고 빵! 그렇지. 빵! 좋아. 하나, 팔로 들지 말고 뛰어. 이렇게 빵! 뛰어. 하나, 둘, 뛰어! 좋아. 됐어. 다리 쫙 펴고. 한 번 더 하는 거야? 두 번만 하면 돼, 두 번만. 그 다음 올려요. 다시 올려봐. 하나, 올려. 팔 쫙 펴. 그 다음 뒤로 나가는 거야. 런지. 뒤에 다리 나가요. 하나, 둘, 런지. 그렇지. Up. 그렇지. 반대 다리 lunge. Up. 아, 나이스. 그만. 됐어. 이제 쉬어요.
네 번.
네. 아, 네 번이야? 어, 그렇지. 네 개. 다시. Up. 그렇지. 자, 이제 쉬어요. 화이팅! 그렇지. 좋아. 잘했어. 자, 봐봐. 팔을 계속 위로 뻗어야 돼, 경준. 쭉 뻗어야 돼. 지금 잘하고 있어요. 자, 또 갑니다. 이번에 줄넘기랑 푸시 프레스죠. 자, 푸시 프레스 할 때 팔꿈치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 그럼 되게 힘들어져. 팔꿈치 이렇게 올린 다음에 해야 돼. 빵! 이렇게 해야 돼요. 자, 3, 2, 1, go! 가세요! 화이팅! 지금 네 번째야? 지금 하라고 지금 네 번째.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잘한다. 화이팅! 자, 최대한 빨리 해야 돼. 이 시간 제일 많이 걸려요. 화이팅! 와, 자, 그럼 네 개지. 푸시 프레스 네 개. 좀 더 좁게 잡아요. 더 좁게. 그렇지. 됐어. 자, 들어서 올려봐. 어깨에다 팔꿈치가 앞으로 가야 돼. 쭉 앞으로 가. 그렇지. 그래서 어깨 딱 걸리게. 자, 그래서 무릎만 굽혀. 쭉. 빵! 그렇지. 다시 내리고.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 서, 서, 서. 무릎만 살짝 굽혀. 이렇게 되지 않게. 자, 서. 빵! 그렇지. 자, 한 번 더. 자, 빵! 그렇지. 자, 다시. 자, 팔꿈치 앞으로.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 앞으로. 그렇지. 자, 빵! 쭉. 그렇지. 됐어요. 파이팅! 셋. 그렇지. 경준, 경준 봐. 쭉 밀어 이렇게. 하나, 둘, 쭉. 그렇지. 좋아. 파이팅! 자, 가세요. 버피 박스 파이팅! 가세요. 파이팅! 좋아. 파이팅! 자, 완전히 올라왔다 몸 쫙 펴고 내려오세요. 올라왔다 몸 쫙 펴고 내려오세요. 그렇지. 파이팅! 괜찮아, 괜찮아. 조심해. 조심하세요. 박스에 올라올 때 조심하세요. 파이팅! 그렇지. 좋아요. 파이팅! 좋아. 자, 빈바는 바닥에 살살 내려놓습니다. 플레이트가 끼워지지 않은 바벨은 바닥에 살살 내려놔야 돼요. 안 그러면 바벨이 망가져요. 바벨이 비싸기 때문에.
자, 10초 남았어요. 자, 10초. 자, 이제 snatch 가죠, snatch. 자, 3, 2, 1, go! 자, snatch 갑니다. 두 번. 하나, 둘, 빵! 다시 내리고. 하나, 둘, 하나, 둘, 빵! 자, 좋아. 자, 봐봐, 다시. 자, 형 봐봐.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하나, 둘, 빵! 그냥 들어 올려. 자, 하나, 둘, 들어! 빵! 좋아. 팔 접지 말고. 자, 미리 접지 말고. 파이팅! 하나, 둘, 빵! 좋아. 잘하고 있어. 파이팅! 자, 런지. 팔 올리고 런지 해야지, 런지. 런지 4개. 그렇지. 하면서 하자. 내가 말을 하자 내가 이제. 그렇지. 자, up! 밀어. 다리 밀어. 자, 사이! 그렇지. 됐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화이팅. 아니야. 괜찮아? 두 개 다 했어? 하나 됐어? 됐어. 자, 만약에 내가 너무 힘들어. 그러면 그냥 쉬어도 돼요. 알았죠? 그냥 쉬어도 돼요. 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 돼요. 자, 넘어가도 됩니다. 자, 잘하고 있어요. 좋아, 좋아. 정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요. 자, one, go! 줄넘기. 자, 줄넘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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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파이팅! 자, 빨리 해야 돼요. 빨리. 이 시간 제일 많이 걸려요. 빨리 하세요. 파이팅! 그렇지! 와! 더 좁게, 더 좁게. 그렇지. 자, 팔꿈치 앞으로 많이, 팔꿈치 앞으로 많이. 자, 그대로 딥. 자, 빵! 쭉! 그렇지! 좋아. 정면 보고. 팔꿈치, 팔꿈치 앞으로. 그렇죠. 빵! 나이스! 잘한다. 파이팅! 그렇지. 밀어. 쭉! 그렇지. 제일 좋아. 팔꿈치 쭉! 그렇지. 파이팅! 쭉 미세요. 나이스! 좋아. 잘한다. 앉지 마. 앉는 거 아니야. 앉는 거 아니야. 진짜. 무릎만 굽혀, 무릎만. 자, 빵! 나이스. 좋아. 잘하고 있어요. 쭉! 그렇지. 자, 좋습니다. 지금 잘하고 있어요. 네. 자, one, go! 자, burpee box jump 하세요. burpee box jump. 파이팅! 셋! 달려! 파이팅! 자, 엘로랑 다시 파이팅 하면 좋게 엘로에! 자야! 파이팅! 다시! 파이팅! 사이! 자, 7시 수업은 조금 이따가 시작하도록, 7분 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분 있다가. 7분 있다가 후딱 정리하고 시작할게요. 아니, 지금 이게 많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자, snatch 갑니다. 자, 3, 2, 1, go! 두 번 뛰어. 하나, 둘, 탕, 탕. 두 번 뛰고 점프야. 그렇지. 좋아. 하나, 둘. 그렇지. 좋아. 파이팅! 몇 개? 몇 개 하고 있어?
지금 3세트.
아, 그래? 팔 쫙 펴. 그래서 앞으로 더 와. 그렇지. drop하지 마. 다시 반대. 그렇지. Up. 팔 더 펴. 필 수 있는 만큼 쫙 펴. 파이팅! 그렇지. 좋아요. 다시. 그렇지. Nice. Up. 좋아. Up. 그렇지. 잘하고 있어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시죠? 네. 자, LOL 하면 아주 크게 파이팅하면 LOL! 다시. 자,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자, 이제 두 번 남았어요. 두 번. 2라운드만 돌아가면 됩니다. 2라운드만 돌아가면 돼요. 자, 갑니다. 자, 3, 2, 1, go! 가세요. 파이팅! 다시. 파이팅! 발가락으로 밀어, 힘차게. 발가락으로. 그렇지. 그렇지. 발가락으로 밀어. 택모 발가락으로. 쭉, 쭉. 그렇지. 잘하고 있어. 파이팅! 아싸야! 파이팅! 파이팅! 자, 갑니다. 3, 2, 1, go! 자, burpee box 점프해요. Nice! 파이팅! 다시! 파이팅! Nice! 잘한다. 파이팅! 다시! 파이팅! 자, 엘로라면 다시 파이팅 하면 LOL! 아사야! Burpee box 점프 제일 쉬웠어요. 오늘은. <laughs> 자, 20초 남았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자, 좀만 기운 내세요. 자, 스트레치예요. 자, 스트레치. 자, 3, 2, 1, go! 가세요, 스트레치. 빵! 그렇지. 자, 시선 정면 보고, 정면 보고 하세요. 시선 정면 보고. 그렇지. 좋아. 잘한다. 파이팅! 좋아. 끝났으면 바로 런지야. 그렇지. 그렇지. 좋아. 괜찮아. 평화 해봐. 파이팅!